저는 이제 엔도타인이라는 뭐 이렇게 제품화된 이름이죠. 이렇게 고정하는 나사예요. 그러니까 녹는 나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가장 좋은 거는 고정이 확실하게 더 잘 되거든요. 실로 두세 개 하는 것보다 확실히 엔도타인 하나를 쓰는 게 확실히 고정이 잘 되기 때문에. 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. 네, 쌍꺼풀 수술을 하러 갔는데 갑자기 이마거상술, 그 이마를 올리는 수술이에요. 리프팅 수술이고 그런 거를 이제 추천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되게 당황스러워 하시거든요. 왜 갑자기 쌍꺼풀 조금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이마거상술을 하라 그러나 이렇게 당황스러워하고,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, 저도 실은 이마거상술도 하고 쌍꺼풀도 하고 눈썹하거상술도 하고 다 조합을 해서 가장 우리 환자분들한테 좋은 거를 찾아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, 또 어떤 병원은 반대로 이마거상술만 하는 병원도 있어요. 이마거상술만 하는 병원 가면 대부분 다 이마거상술만 하라고 할 거고, 요즘에는 또 그런 병원도 많더라고요. 이렇게 눈썹 하거상술, 눈썹 밑에서 이렇게 잘라내는 거, 그게 제일 좋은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하고 그거면 다 해결되는 것처럼, 어떤 그것만 하는 병원에 가면 모든 분들이 다 찾아가도 다 눈썹 하거상술 이것만 하라고 할 거예요. 그리고 요즘에 상안검 수술은 특히나 유튜브에서도 보면 하지 말라 이런 데가 되게 많죠. 하면은 크게 잘못된다, 무슨 두꺼운 살이 내려와서 되게 부어 보이고 이렇다, 그래서 하지 않는 게 좋다 얘기하는 것들도 많이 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렇지 않게 수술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, 이상하지 않게 다 수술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선생님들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맞는 거고, 저는 이렇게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안검 수술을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, 어쨌든 저는 이게 세 가지를 다 한 이유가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보기가 안 좋았거든요. 어떤 데 가면 계속 이것만 이마 거상술만 하라 그러고, 어떤 데는 상안검을 하지 말라 그러고, 또 눈썹 하거상술만 하라 그러고, 과연 그 원장님들이 그럼 상안검 수술도 정말 잘하는데 눈썹 하거상술만 하라고 하느냐? 절대 아니에요. 아마 상안검 수술 몇 번 해보지도 못하고 결과가 되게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눈썹 하거상술을 하는 게 맞을 거고, 그 다음에 이마 거상술만 하는 병원도 마찬가지예요. 상안검 수술이 그 중에 제일 어렵거든요, 난이도가. 그래서 아마 가장 많이 하지만 가장 어려운 수술이라서 이제 요즘에는 좀 안 하려는 원장님들이 많고, 저는 모든 거를 다 이제 좀 마스터하기 위해서 좀 되게 노력을 했었고, 상안검도 하고 눈썹 하거상도 하고 이마거상 세 가지를 다 이제 하고 있고, 쌍꺼풀 수술을 하러 왔는데 아니면 상안검 수술을 하러 왔는데 이마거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눈썹이 많이 내려간 경우거든요. 젊은 사람도 내려간 경우가 있어요. 뭐 20대 처음 쌍꺼풀 수술하는데 이렇게 여기 눈썹 뼈가 발달을 좀 덜한 경우에는 뭐 젊은 사람도 확 내려가 있죠. 그러면은 이마가 내려가서 쌍꺼풀 하면 예쁘지가 않기 때문에 이마거상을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, 아니면 뭐 나이 드셔서 누구나 다 내려가기 때문에 뭐 상안검 수술을 할 정도 되면 많이 내려가 있는 분들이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결국에는 이렇게 상안검 수술만 하거나 뭐 아니면 눈썹하 뭐 거상술이라고 하죠. 눈썹 밑에서 잘라내는 그거를 하거나 해서는 되게 아름다운 얼굴을 만들기가 어렵죠. 이게 눈하고 눈썹 사이 거리가 짧기 때문에 짧은 분들은 분명히 멀게 어느 정도 젊었을 때 모습 아니면 적절한 거리를 유지를 해야 되게 젊어 보이고 조화로운 얼굴이 되고, 이렇게 눈썹이 내려가 있으면 사나운 인상이 되고 뭔가 인상을 찡그릴 때 보통 내려가기 때문에 저는 항상 눈썹이 많이 내려가 있는 분들은 이마거상술을 같이 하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고, 이마로 눈을 쓰시던 분들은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나면 이마를 안 쓰면 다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그러면은 평소에는 뭐 눈썹이 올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고, 쌍꺼풀 수술만 하면 다시 원래대로 내려갈 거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서 분명히 아마 이마거상술을 해야 더 예쁘고 젊고 밝은 모습이 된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두 가지, 처음부터 많이 내려가 있거나 아니면 뭐 상안검 수술 후에 이마가 많이 내려갈 걸로 예상이 되는 분들은 이제 뭐 이마거상술을 같이 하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, 아까 말씀드린 눈썹하 거상술은 이제 눈하고 눈썹 사이가 현재 먼 경우, 그리고 피부도 좀 얇은 경우는 이제 눈썹하 거상술도 해당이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우리 환자분들은 뭐 얘기만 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적합한지는 오시면 자세히 한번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. 이마거상술이 특히 처음 듣기도 하지만 되게 무서운 수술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. 이제 아주 예전에는 이렇게 이마를 쭉 째고 하는 이런 걸로 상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내시경을 이용해서 하고, 내시경을 이용한다는 말은 구멍을 조금만 낸다는 거죠. 이렇게 저는 한 4군데 정도 보통 구멍을 내는데 한 1cm 정도 되는 길이의 절개를 통해서 안에 내시경을 수술을 하기 때문에 붓기도 별로 없고 뭐 피도 별로 안 나고 오히려 쌍꺼풀 수술보다 회복도 더 빠르고 더 간편한 수술이에요. 내시경을 이용해서 신경 근육 뭐 다 보면서 직접 수술을 하기 때문에 부작용도 최소화할 수 있고, 이마거상술을 할 때 항상 우리 환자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거, 내시경을 사용해서 확실하게 수술을 하는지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고정하는 방법이죠. 저는 이제 엔도타인이라는 뭐 이렇게 제품화된 이름이죠. 이렇게 고정하는 나사예요. 그러니까 녹는 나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여기다 이렇게 안에 박리를 하고 올려서 이게 고정을 이제 두 군데 정도 크게 하게 되는데, 예전에는 뼈를 뚫어서 안쪽에 실을 이용해서 피부랑 묶어서 단단하게 고정을 했었죠. 안 좋은 점은 그 실은 녹지 않는 실을 사용하고 만졌을 때 촉감이 별로 안 좋아요. 계속 남아있고 단단한 느낌이 남아있고, 근데 우리 엔도타인은 녹는 나사기 때문에 뭐 한 1년 정도 되면 녹아 없어지는데, 뭐 유지기간이 충분히 지나고 나서 녹아 없어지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고, 가장 좋은 거는 고정이 확실하게 더 잘 되거든요. 실로 두세 개 하는 것보다 확실히 엔도타인 하나를 쓰는 게 확실히 교정이 잘 되기 때문에 저는 엔도타인이 나온 이후에는 또 이제 엔도타인만 사용을 하고 있고, 하나 안 좋은 점은 이 재료 자체가 비싼 재료에 속해서 우리 함부로 쓰기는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고, 저는 그래도 효과를 위해서 약간 고가의 재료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엔도타인도 최근에는 정품이 아닌 국산 카피 제품이라고 그러죠. 그것도 나와서 헷갈리게 엔도타인은 아닌 경우도 있더라고요. 안정성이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피드백을 좀 받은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처음 나왔던 엔도타인 정품을 사용하는 거, 그리고 내시경을 항상 사용해서 이마거상술을 하는 거, 두 가지는 항상 약속을 지키고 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